2025 라이트비 X는 더욱 강력해졌습니다. 최대 출력은 8kW로 업그레이드되어 지형을 압도하는 퍼포먼스를 제공하며 최대 토크는 기존 250Nm에서 266Nm로 상승해 초반 가속 성능이 눈에 띄게 강화되었습니다. 그리고 전후 서스펜션 시스템 또한 새롭게 튜닝되어 험난한 오프로드에서도 충격과 진동을 효과적으로 흡수하고 완화합니다. 리어 타이어는 새로운 규격으로 변경되어 접지 면적이 증가하고 그립력이 한층 향상되었습니다. 배터리를 장착한 상태에서도 무게는 단 57kg으로 여전히 가볍고 뛰어난 컨트롤을 유지하며 라이딩 모드는 익숙한 에코와 스포츠를 그대로 지원해 상황에 맞춘 주행이 가능합니다. 2025 라이트비 X는 향상된 리어 타이어의 그립력으로 거친 지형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제공합니다. 여전히 가벼운 57kg의 무게는 보다 과감한 라이딩과 새로운 도전을 가능하게 합니다. 지금 라이트비 X와 함께 한 걸음 더 나아가 보세요.